응. 안녕.
혹시라도 마음에 상처 입었을까봐 뒷사과하는 상냥한 리코리코가 왔어.
왜? 왜? 아, 그게 왜?
뺏어서 미안해 유유.
별 뺏어서 미안해라고는 안 했어. 그거 아니라. 아니, 왜? 아, 그게 왜 중요한데?
쓰던 얼굴말도 이십 만인의 축하해.
뭐라 했는지가 왜 중요한데? 왜? 왜? 왜 궁금해, 그게. 아니, 재밌었고, 너는 재밌었다 그래서 다행인데, 이제, 아니, 끝날 때쯤에 갑자기 내가 엄청, 엄청 나, 나빴는 싶은 느낌으로 갑자기 그러니까 이제 좀, 아, 뭐지, 좀, 좀 많이 그랬나 싶어서.
뒷사과는
그래가지고, 그냥, 린한테 그냥, 오늘 너무 재밌었다. 혹시, 혹시라도 과했으면 미안하다 하면서 그냥 그랬어!
리나 미안해 무.
아니, 근데 그게, 뭐! 근데 혹시가 아니잖아. 아니면 된 거 아니야? 아니라잖아! 아니라잖아! 아니, 그걸 어떻게 한 거야? 린이 말해줬어. 마음에 걸리면은 그럴 수 있는 거지. 사람 성격이지, 그냥.
방송 중에 디코를 읽음으로써 최고의.
네, 왜요? 신경이 좀 쓰실 수 있죠? 그래, 다음에는 꼭 방종하고 보낼게. 너네 모르게 방종하고 보내고 이거 방송에서 읽지 마라고 할게.
솔직히 용사와 마왕은 완전 앞이야.
이제 안 알려줄 거야. 안 알려줄 거야!